안녕하십니까, 마초TV의 마초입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이 워낙 저를 좋아해 주기 때문에 자, 오늘 450km를 와서 이 경기도에 왔습니다. 근데 이 경기도에 오면은 이 조선 제일 족대꾼이 있다 그래가지고 오늘 그분을 만나러 왔는데,
자, 안녕하시오.
예, 안녕하시오. <laughs>
조선제일족대군 조카 형이요.
꼭 한번 만나보고 싶었습니다.
아, 저도 만나보고 싶었습니다. 엄청 몸이 좋으신데요?
아, 거짓 슈퍼마리오지 우리. <laughs>
마초님이 좀 약간 뒤로 가요. 너무 크게 나와.
그래? <laughs> 존나 충격이네. 자, 오늘 조선 제일 족대꾼과 그리고 히트TV의 복어.
자, 안녕하십니까. 히트TV 보거입니다. 아니다, 마초TV 보거입니다.
야, 수염 길렀네?
제가 요새 좀 자라나고 있어요.
아, 거짓 이 얼굴 상황이 여러분들 지금 뭐 억다리 도피 생활하는 그 정도니까. <laughs> 자, 오늘 이렇게 같이 한번 족대질 한번 배워볼 겁니다. 저는 배우러 왔어요. 할 줄을 모르니까.
아니 뭐 쉬워요.
아, 그렇습니까?
딱 가면 보여요.
대상어종은요?
대상어종은 우리 뭐 항상 그렇듯이 대물.
대물.
네.
그럼 또 꺼내야 되나? <laughs> 에, 너도.
아, 저 부르신 거 아니에요?
<laughs> 자, 오늘 이 세 명에서 한번 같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같이 가시오. 히리. 그래, 헤드랜턴을 못 차겠다. 이렇게 차면, 와, 벌레, 와!
근데 오늘 패션이 왜 이래요?
아따, 이거 또 패션 아니요. 하나 정도는 풀어줘야 돼. 그래야지 민물에서 묵어준다고. <laughs> 거짓 선생님 따라가는 기분이니까 수련해 온 것 같아.
잡았다!
와, 벌써.
자, 돌고래처럼 생기지 않았어요?
아,
정답, 돌고기!
맞아요.
돌고기.
네, 돌고기예요, 돌고기.
아,
누가 여기 계속 깜빡깜빡거려, 너.
이 새끼 나이트야 지금 여기가?
죄송합니다. 뼈가 굉장히 억세기 때문에 잘 안 먹는 편입니다.
네, 이 정도면 진짜 큰 거예요.
아,
돌돔 5자급.
형님 표정 거의 안 믿는데.
진짜로.
나 형만 아니었으면 나 오늘 또 손 올라갈 뻔했으니까. <laughs>
요거는 방생하도록 할게요.
방생.
방생.
뭔데, 뭔데?
아니,
뭐야, 뭐야, 우와.
야, 가물치야.
잉어, 잉어, 잉어.
아.
아우.
우와, 우와.
잠깐만.
왜 여기 있지?
자, 지금 잉어가 산란철이기 때문에 이렇게 얕은 수심에 상처가 굉장히 많잖아요. 돌에 부비부비해서 그래요.
그럼 형님 이건 어디 한번 쓸 데가 있습니까?
아, 이거는 길을 잃은 잉어기 때문에 요거는 방생을 해두도록 하겠습니다.
아, 방생. 오케이, 오케이. 자, 여러분, 쬐까는 고기들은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 이런 거 잡으러 온 거 아니에요. 대상어종은 메기랍니다. 메기고 오늘은 뭐 쏘가리 같은 거는 못 잡나?
쏘가리는 지금 금어기이기 때문에 잡으면 철컹철컹해요.
응. 아, 여러분들 이렇게 수중 랜턴이 있어야 조금 더 잘 보이네. 자, 저는 조가형을 따라다니겠어. 자, 여러분들 지금 흙탕물을 일으키면 안 되니까 우리 조가형이 선두로 서서 갑니다. 자, 여러분들 이 벌레 보십시오. 벌레. 웜에. 자, 완전 정글을 헤쳐나가는 중입니다.
원래 재훈아 이렇게 힘들게 하냐?
오늘은 수월한 편이 진짜로 형님.
오늘 수월한 편이라고?
원래 하다 보면은 얼굴에 팅커벨 마사지라고 butterfly 같은 그런 게 있어요. 분진가루가 얼굴에 묻어요.
그리고 프로틴 섭취도 도움이 돼 형님.
아, 그래? 하나씩 입에 넣는 건가요?
입 벌리고 있으면 알아서 들어오더라고요 형님. <laughs>
<laughs> 야, 보고야, 너 얼굴 제대로 한번 보여줘봐.
저요?
응, 진짜, 아, 진짜 억다리 많이 닮았네. 거짓 도피하는 중 아니야. <laughs> 인자 몸풀기가 끝났다고요?
몸풀기는 이제 끝났습니다, 이제. 아, 이제, 네, 이제 팔목하고 발목 좀 풀렸죠?
근데 형님, 수염이 없어져 붙는데요?
이제 본 포인트로 가겠습니다. 아, 진짜? 아, 다시 그래야 되겠네.
아따, 날이 갈수록 보고 빵이 커진다, 뒤에서 본게.
시가예요, 시가.
시가야? 뭐대?
상어 아니야?
잉어, 잉어.
잉어네 잉어.
산란하고 죽었는갑다.
아,
박 PD, 물에 안 쓸려 내려가게 잘 따라와라.
한번.
자, 여기 보시면 지금 피레미가 엄청 많거든요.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야, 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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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이야,
야,
바글바글하다.
야, 이 정도면 바로 도리뱅뱅인데?
야, 근데 사이즈가 진짜 도리뱅뱅하기 좋은 사이즈인데, 이건 일단 다 방생하고 다음 포인트 가서
형님, 이게 뭐 거의 곤충 채집하러 오셨어요?
응.
등화 채집?
거진 그러네. 아따. 야, 생물도가 뭐라 그래. <laughs> 야, 보고야, 밀어봐. 한 방에 가야 된다. 자, 하나, 둘, 셋. 올라와, 올라와.
형님 가벼우신데?
그럼, 올라와. 봐봐, 이거 아지랑이 피는 거 봐. 와, 고기 엄청 많아.
아유, 형님 맞네.
이쪽 피랭이 한번 잡자.
피레미?
어이구, 어이구.
아, 예, 미안.
오,
에이, 작다.
아, 두 마리.
두 마리.
누가 돌 발로 찼어? 나 봤어. 돌 누가 찼어, 방금 발로.
죄송해요. 정문이한테 쌓인 게 많아서.
<laughs> 자, 여러분들 여기가 진짜 제대로 된 포인트라고 합니다. 근데 오늘 내가 진짜로 메기를 잡을 수 있을까?
보여줘요, 어복.
아이, 그러지. 내가 잡지는 못해도 발견은 할 수 있을 것 같아. 너 나보다 앞에 가지 마. 내가 발견할 거니까. <laughs> 자, 여러분들 메기가 야행성이랍니다. 저녁에는 많이 활동을 한다니까 지금 딱 이 캄캄한 밤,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자, 빨리 오십시오, 여러분들. 야, 보고야, 요거 돌 들어봐. 금방 요 밑으로 들어갔다고 내가 봤다고.
제가 들는 건 안 되는데 부실 수는 있을 것 같은데.
그래, 살짝 올라타서 왔다 갔다 해봐봐.
있어요?
뭐라고?
있어요?
<laughs> 없어. <laughs> 야, 나 뭐 어디까지 들어가 보는 거냐? 뭐 시간 끄는 거 아니죠? <laughs> 조선 제1의 족대꾼이 지금 그러면 안 되는데 지금.
오늘 조선 제일 구락군 될 거 <laughs> 결판이에요.
<laughs> 어, 저 있다, 있다.
자, 여러분.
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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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대.
씨. 거거든요?
뭐, 여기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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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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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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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들어갔어, 들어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이 안에 있어, 이 안에 있어?
찾아. 근데
와, 진짜.
엄청 크던데?
나한테 막 달려왔는데.
아, 아까 보고가 저거 물장난만 안 쳤었어도. 거기 있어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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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 긴급, 긴급.
아, 올라.
형님, 메기 보셨어요?
나 봤어. 엄청 크더라니까.
그러니까 그 정도 잡으면 저희 그냥 바로 메기 매운탕인데.
그러지. 근데 네가 물장구에 놓쳤잖아.
형님, 저 때문이 아니에요.
<laughs> 아니, 거짓 니 탓이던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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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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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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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자, 복면 동생이랑 정훈이가 지금 뭘 잡았답니다. 도대체 뭘 잡아본 거요?
아, 장꾸라지라고.
이야, 미꾸라지 이렇게 커?
아, 이거 미꾸 2X라지요.
이거 이렇게 보여드려야 돼. 손에 얼마나 큰지 보여드려야 돼.
아, 좀 다쳤네, 근데.
네, 애가 아파요.
자, 여러분, 방생입니다. 방금 미꾸라지는. 다시 또 퍼져, 하객진으로.
자, 잡으면 소리 지르세요. 잡으면.
자, 지금부터 포인트 진입합니다, 이제. 아까부터 계속 포인트 진입한다고 하는데 뭐 있어야지, 씨. <laughs> 잉어 있대, 잉어.
살짝 톡 치면 들어가.
우와! 뭘 잡아온 거야?
어깨로 잡은 거예요.
내가 뛰어 그냥 튀어서 잡.
맞아요.
중요한 건 뭔지 알아요? 담이 와.
<laughs> 야, 이거 진짜 오리지널 잉어구나.
이야, 죽여준다.
와, 냄새라.
뭐야?
어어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어. 진짜로 제 발이 이런데.
거의 한 6자
야. 자, 여러분들, 이 잉어는 산란하려고 방생하겠습니다.
자, 가라. 왜 안 가? 벌써 친해졌어? 복면 형님한테 가네.
오, 오, 놀래라. 오리가. 와, 놀래라, 이씨. 장어가?
뭐야? 미꾸라지 두 마리인데요?
어떻게 미꾸라지 두 마리가 같이 붙어 다니지?
아, 이거 뭐, 어우, 뭐야?
오, 저 신기한 상황이네. 들어가 보래?
드렁허리 아닌.
여기로 들어가 보면 돼요? 미꾸라지가 저렇게 물고 다니는구나, 서로.
아, 지금 산란철이라 짝짓기네, 짝짓기.
아, 저렇게 물고 다닙니까?
잘 떨어뜨렸어요.
아. <laughs> 여러분들, 미꾸라지는 아주 그냥 있습니다. 여기는 뭐 미꾸라지 귀한 거 아니네, 이 동네는.
형님, 이런 거 그냥 손으로 잡아요.
잡아, 응, 잡아.
보여드려요? 잠시만요.
이거 미꾸라지 맞아, 근데?
미꾸라지인데 얘는 엑스라지.
응, 엑스라지야.
꼭 엑스라지. 이렇게 해서 앞에 이렇게 하면은 도망가니까 다음에 잡으면 돼.
응, 그러지.
자라요, 자라.
자라야?
이게 목이 길면은 자랍니다.
오오오.
야, 나한테 오지 마, 나한테.
물어, 물어, 물어.
잡아봐.
이 자라는 야생에 있는
잡으면 철컹철컹이에요.
잠깐, 잠깐.
거는 잡으면 안 됩니다.
야, 와. 이거 자라, 와, 야, 돌.
이렇게 보면은 돌인지 뭔지 모르겠다.
그러지.
돌인 줄 알았잖아, 처음에.
와. 살짝, 존나, 살살, 살살, 살살. 살살. 자, 메기 발견, 메기 발견. 와, 여기다, 어이씨, 야, 이거 메다, 와, 뭐야, 이거. 와, 와, 존나 커. 와, 와, 씨, 와, 와, 나, 씨, 와, 와, 나 깜짝 놀랐네. 씨, 와, 나 깜짝 놀랐어. 잉어, 잉어.
형님 오늘 수단 시대인데 거의?
와, 우리
와, 메기? 메기?
야, 이거는 메단디? 야, 정훈이 들어봐, 이거. 와, 여러분, 잉어 메달, 메다. 와.
말이 돼?
글로 내려가. 내가 비치고 있는데. 글로.
잉어, 잉어. 와.
여기 있다. 메기.
메기, 메기, 어디, 어디. 뒤로 와, 뒤로, 뒤로. 저기 가자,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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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잡아, 잡아, 잡아.
야, 메기 말고, 메기 말고.
난리 나없어. 오케이, 저거, 아니, 저것 좀 가져요. 찍으러. 여러분, 저는 태어나서 저렇게 큰 거 처음 봤습니다.
야, 이거.
야, 우와.
빵 봐.
형님 예술이네,
아, 조심해,
아,
예술.
조심해, 조심해.
거진 그렇다고 봐야지. 야, 이거 거짓 한 90은 되겠다. 와, 나 진짜 물속에서 볼게 괴물이더만.
목욕, 목욕.
씻어.
네.
어, 해.
뭐.
네.
언제 하냐고. <laughs> 씻어지냐?
잘 안 씻어져?
진이 있다, 진이.
응. 주먹.
와, 이거 보이세요, 여러분들? 이 보세요.
와, 이거 흙물이야, 이거.
야, 필러 맞았나봐. 두꺼워.
장난이 아니에요. 비닐 봐봐.
와, 비늘, 근데 비늘이, 야,
우와.
이거 거의 뭐, 와,
두 마디만 해, 두께가.
와.
이런 거 처음 봤어, 나.
엄지손가락보다 커.
아, 형님도 처음이라고요?
저 여기서 맨날 다니는데 처음 봤어요, 여기.
그럼 나 오늘 썸네 기가 막히게 나와붙네.
야, 어복 좋다.
<laughs> 어, 힘들다.
떨고 있는 거 아니죠?
<laughs>
아, 자, 이 정도 크기면 영물입니다. 방생해 주도록 할게요. 더 오래 살아라.
야, 조심해, 빠져볼게. 자, 여러분들.
오, 빠뜨렸어, 빠뜨렸어.
오오.
자, 여러분들 영물입니다. 영물. 소원 비세요.
왜, 뭐. 살살, 살살, 살살. 메기 추격전, 지금 메기 추격전. 추격전, 추격전. 자, 여러분들 지금 완전 거짓말 작전이야, 작전. 그리고 메기가 거짓말 50cm 이상 넘어갑니다. 이런 메기가 존재한다고? 와, 나 처음이네.
자, 메기 발견, 메기 발견.
비상, 비상.
아이는 마초 형님이 잘 들더라고요.
그런 소리 하지 마. <laughs> 어? 오, 올라탄 게 돌이 무너져 본다. 돌 금가불었어.
할만해요?
아니, 엄청 힘들어, 거짓말 안 하고. 대상어종들이 보이니까 재밌네.
근데 못 잡아서 아쉬워.
아, 이걸 맨손으로 잡는다는 게 보통 일이 아니요. 내가 발견한 거 중에 제일 큰 건 아까 그 잉어야. 박 PD 오늘 해본 게 어찌냐?
너무 힘들고 미끄러워. 근데 재미는 있네.
자, 여러분들 다시 2차전. 아이고 씨. 이미 나오라는 메기는 안 나오고 욕만 나오네. 아, 근데 메기가 너무 빨라. 뭐 메기, 메기, 메기. 오, 나, 잠깐. 와, 와, 아니, 나, 아니 복숭아뼈를 때려보더라니까?
형님 왜 그래요?
여기, 여기, 여기 건너간다. 야, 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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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펴. 야, 야, 펴. 어디 갔어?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자, 여러분 완전 추노면 추노.
<laughs> 자, 메기를 향해 달려가자. 메기도 형님을 무서워했을 거예요.
그랬을까?
예.
이건 메기 말도 들어봐야 돼.
그렇죠.
<laughs> 나나 댕기 버틴 거야. 안 그러면 넘어져 없어. 피나는 거 아니겠지, 곽 PD? 찾아, 찾아, 찾아. 저 메기, 메기. 메기, 메기, 메기. 자, 여러분, 두 번째 메기는 복면 동생이 발견했습니다. 근데 잊어먹었어요. 자, 여러분들, 방금 메기 두 번째까지 실패했는데 세 번째는 꼭 잡으려 합니다. 어? 또 뭐 있어, 지금, 여러분들?
엄청 커. 야, 막으면 돼. 그쪽 막어. 여기 보이지?
딱 막았어. 대가리 돌렸다. 한 번 더 돌려. 오케이. 형조가 가요? 오케이, 너 쪽으로 어디 갔는데?
천천히.
자, 우리 대한민국 최고의 족대꾼입니다. 돌을 들라 그래요, 이제.
말이 안 되잖아. 사라졌어, 아까처럼.
다시 좀 이따 내려옵시다, 그럼. 오! 메기다! 도망가, 풀숲으로 들어가면 돼? 여러분들, 메기가 빗속으로 막 가보면 막 가보면. 아, 이거 한 방에 못 잡으면 못 잡겠다.
와, 오, 뭐야, 뭐야. 뭐야, 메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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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기.
메기야? 요거 아니야?
놓쳤어?
아, 요거 뭐야?
뭐 있어요?
엄청 큰 거 하나 있는데요? 여기 풀숲에 여기. 응.
우와, 뭐야?
뭐야?
우와.
오, 씨.
오, 뭐야, 뭐야. 메기 아니야?
뭐야?
와.
아씨, 또 잉어네. 아따, 새끼.
야, 잉어네.
잉어 뭐 완전히 장난치네.
대충 잡으면 잉어네.
<laughs>
대충 잡으면 대물 잉어야.
오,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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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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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 어디 갔어?
자, 여러분들 발견. 발견. 자, 여러분들 풀숲으로 숨었습니다, 지금. 이건 잡아야 돼. 꼭 잡고 싶다.
아, 마초 형님 여수에서 와가지고.
오! 아니야, 아니야. 와, 이 진짜 갈대 보고도 놀래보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형, 메기, 메기, 메기.
어디, 어디? 어디?
안 가고 뭐해?
아, 빨리 말해, 어디냐고. 야, 보고 메기 있어?
메기 있었는데 놓쳤어요.
몰아봐, 몰아봐. 내가 잡을 테니까.
<laughs> 입으로 잡아.
메기 입으로 잡는 거예요.
빨리 잡혀줘. 제발 부탁이야. 부탁해. 잡았다! <laughs> 잡았습니다. 와, 잡았다!
자, 여러분들, 지금 저기 앞에 까망이 형님이 메기 잡았답니다.
아, 이런 거 보여드리기 정말 남사스러운데.
그래도 큰데요, 엄청?
아, 작아, 작아.
자, 여러분들 메기 좀 보십시오.
장어라고 봐야지.
거짓 장어네.
4자 정도는 되지 않을까요?
충분히 될 것 같은데요?
네, 4자 되겠네, 4자.
예. 진짜 거짓말 안 하고 한 4시간 만에 잡은 겁니다, 이거.
잡기 전까지 못 간다고 했죠.
<laughs> 한 마리 더 잡아야죠, 근데.
<laughs> 한 마리 더, 이거 방생 그러면?
아니, 한 마리 더. <laughs> 야, 여러분들 메기 오늘 성공.
아, 진짜 농담 아니고, 와, 역대급으로 힘드네, 이거. 와, 나 못하겠다, 이거 진짜. 와, 민물까지는 건드리면 안 될 것 같아.
수염 났으니까 해야 되는 거야, 이거.
아, 수염 잘라보려고. 나 수염 잘라볼 거야. 진짜로 4시간 동안 걷는다는 게 행군이야.
형님 홀쭉해졌는데?
아, 정말 3kg 빠져없다니까.
다이어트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다이어트 전문이에요.
아, 아닙니다. 이제 우리는 앞으로 그만 보는 걸로. <laughs> 근데 여러분들 오늘 이것을 4시간 동안 해가지고 태어나서 이렇게 큰 메기 처음 봤습니다. 와, 우리 동네에서는 이런 메기 없어. 뭐 남악스나 있을까, 바다 메기나. 얘도 또 민물에 거진 뭐 최상위 포식자이기 때문에 이 한 마리가 좀 아쉽긴 아쉬워도 그래도 이걸 안 먹고 지나갈 수는 없을 것 같아서 오늘 얘들을 꼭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먹방 할 때만 드릴 선물이 있어요.
아, 그렇습니까?
네, 잠시만요.
<laughs>
대박이야. 와,
진짜 똑같다.
그래?
완전 대박인데?
네.
야, 버섯 줘봐.
다시 가슴장화 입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가슴장화 이 정도면 거진 가슴장화 입어줘야지.
그러니까. <laughs> 왜 좋아 죽냐, 너?
마리오다.
아, 배 아파. 아, 배 아파.
슈퍼마리오다.
와, 딱이다.
부활한 것 같아.
어?
야, 이
뿅뿅 해물지 가서. <laughs> 자, 여러분들, 제가 경기도 슈퍼마리오입니다.
아니.
저 초록색 동생.
그러지, 초록색은 동생이고.
자, 메기 손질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뭐 간단해요. 비늘이 없고 그래가지고 바로 저기 요단강 보내드리고 바로 손질해주면 보내드리고, 자, 내장을 따주시고
자, 가세요.
엄청 쉽네, 손질이.
네, 내장만 싹 긁어주면 돼요.
이렇게 해서 또 이제 흐르는 물에 또 씻어줄게요.
네.
형님 손질을 잘하시구만요.
아, 메기는 뭐
형님도 횟집을 했어요. 마초 형님도. 형님 슈퍼마리오 아니에요?
뭐야?
어디 버섯 없어? 지금 힘이 딸려. 버섯 하나 먹어야 돼.
메기 손질은 다 해줬고요. 물에다가 탁 끓여주기만 하면 됩니다. 바로 가시죠.
가시죠.
자, 일단은 요 마늘, 제가 직접 빤 마늘 집어넣어주고요.
그러죠. 아하. 또 잡내가 없으려면 또 마늘 들어가야지.
자, 물 좀 넣어주고,
기대되네. 메기가 뭔 맛인가.
이야, 형님, 메기 사이즈가 뭐.
이무기네. <laughs> 자, 여러분들 이건 신경이 살아있는 겁니다.
아니, 오,
이건 신경이 살아있는 거요.
파 넣어주고요.
마초 형님 근데 그거 오늘 컨셉 슈퍼마리오예요?
응. 응. 형님이 빌려줬어, 모자를.
빌려준 거예요?
응.
버섯 하나씩 꺼내볼까, 형님?
깜짝 놀랄 텐데 이거 상 뒤집어져도 괜찮겠나?
아까 세성이 뺄까 어찌까. 소스 넣어요, 소스.
소스 넣어야죠. 아, 소스를 먼저 넣었어야 됐네.
그러죠.
지금 너무 추워가지고 정신이 없어요.
<laughs>
춥고 힘들어가지고 4시간 동안 돌아다녔더니 지금
아, 저는 진짜로, 아, 모르겠습니다. 또 해라 그러면 나는 몰라. 이제 전화 안 받을 수도 있어요, 이거.
오늘은 조금 난이도가 있는 코스였어요.
아, 근데 메기 이놈이 잡힐 듯 말 듯 잡힐 듯 말 듯 너무 그래가지고.
희망 고문을 그렇게 해가지고.
어.
그리고 오늘 마초 형님 그 또 다른 모습을 많이 봤거든요, 형님.
왜? 너 뭐 봤어?
오, 뭐야? <laughs>
아, 와, 나 진짜 놀랬다니까? 잉어한테 맞아불고, 메기한테 맞아불고.
마지막에 갈 때 보고 놀라고.
그러지.
까망이 오늘 제대로 챙겨왔네.
그럼.
멀리서 여수에서 왔다고 해가지고.
요거 안 넣는데 원래.
그거, 이거 저 뭔지 알아, 형님?
뭐요?
바시정.
아, 아니야 이거.
바시정 아니에요, 형님?
아니야. 이거 내가 직접 갈은 어분 갈은 거야.
아, 어분 가루예요? 이거 어분을 갈아가지고 말려서 갈아서 만든 거야.
그게 다시마 아니에요, 형님? 다시다.
아, 다시다랑 아니고.
<laughs> 마시정 맞잖아, 형님.
맞아.
아니, 굉장히 뭐 거창하게 얘기하는데 결국 그거구만요. <laughs> 뻘건데요?
국물.
아,
마초 형님이랑 오늘 까망 형님이랑 오늘 마지막 영상이네.
그냥 못 만난다 봐야지, 우리. <laughs>
뭐 안 볼 사이니까?
그래서 제가 형님이 주길래 다 쓰고 있는 겁니다, 지금. <laughs> 원래 제가 모자를 낚시 아니면 모자를 전혀 안 쓰는데, 원래 별로 안 좋아합니다, 모자 쓰는 걸.
이거 드릴까요?
아, 괜찮습니다. <laughs> 이 메기 매운탕에는 어떤 맛이 나려나? 궁금하네.
아, 이게 얘만의 특이한 맛이 있어요.
아, 메기만해.
메기만의 특이한 맛이 있고 진짜 맛있어.
민물에서는.
그럼 형님, 그럼 가물치보다 이게 나아요?
가물치랑 한 번도 안 먹어. 나 가물치 안 먹잖아.
가물치가 형님 기가 막히더라고 형님.
기가 막히게. 얘기는 들었어.
저 오늘 가물치 찾으려고 눈에 불 켜서 가물치 안 보였어요 형님.
여기 가물치 없어요.
아, 여기 없어요 형님.
그럼 가물치 없는 곳에는 얘가 거의 최상위 포지잖아요?
여기에서 완전 최상위. 그래서 그렇게 큰 게 많은 거예요.
아.
여기 최상위니까.
아, 통으로 넣어요 형님?
응.
아, 한번 아, 버섯이 많이 들어가야죠 형님.
나중에 자르면 돼. 그럼.
왠지 냄새 자체가 맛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게 칼국수인데 바로 메기 매운 칼국수 될까요?
아, 바로 들어갑니까? 아니, 괜찮습니다.
아니, 아니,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왜요?
아, 네.
아, 뭐 이미 너무 그걸 뭐.
왜 눈치 줘?
아니, 나는 이런 식으로 안 먹어봐갖고 물어보는 겁니다.
저도 처음입니다 형님.
난 메기도 안 먹어봐서 이렇게. 응.
자, 여러분들 오늘 2조합 마지막이에요.
아, 그래?
우리 이제 못 만난다 봐야 돼.
끝까지 봐주세요.
아니, 이거 맛있는데? 이렇게 먹으면?
피가 보이는 게 빨간 게 쉽네. <laughs> 자, 여러분들 이렇게 면도 있고 고기도 익을 때까지 좀 푹 끓여주겠습니다. 지금 날씨가 너무 추워가지고 부탄가스가 정상적이지 않아.
자,
자, 형님 먼저.
손님 먼저.
아, 형님 먼저요.
손님 먼저.
<laughs>
액면가는 형님이시잖아요.
거짓 마리오 조교죠, 마리오 조교. <laughs> 이거 완전, 이거는 맛없으면 반칙이네요, 이거는.
체온이 많이 떨어졌어요.
아, 그러죠.
그런 상태에서 지금 빨리.
아까 움직일 때는 더 왔는데. 형님, 이거 1인분 맞습니까?
아, 맞아요.
아니, 나 다 줘보면 면은 누가 먹어요?
한번 드셔보세요.
아, 먼저 먹어봐요?
네네.
자, 여러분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칼국수가 또 예술이라 그러니까.
맛있어요, 형님?
맛있습니다. 아, 메기 살이 이런 거구나.
흙내 안 나요?
칼국수에서는 아직 안 나. 여러분, 메기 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흙내가 납니다. <laughs>
이거 흙내 잡으려면 조금 고급 기술이 필요한데 여기 야디에서는 고급 기술 쓸 수가 없어가지고 흙내 많이 나죠.
예, 저는 바닷가 사람이다 보니까 확실하게 와, 이렇게 많이 나나 싶을 정도로 납니다.
아, 그러겠네.
너 먹어봐.
민물고기 처음 먹어보는 거야?
민물고기 안 먹어봤죠, 한 번도.
아, 그렇구나.
자, 보통 마초 형님이 먹을 거 잘 안 주는데 바로 주더라고요, 정훈이한테.
먹을 일이 없지. 아, 먹어봐라 이거지.
저는 민물 바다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전 늘 먹던 맛. 이건 흙내가 좀 덜한 편이에요.
아, 진짜로?
진짜 많이 잡았다고 생각했는데?
진짜.
다른 애들은 안 줘요?
형님, 저도 젓가락 좀 주세요.
아니, <laughs>
저도 입 있어요, 입 있다고요.
아니 나는 형님이 떠갖고 동생들 줄 줄 알았지.
와.
아니, 근데 칼국수는 완전 예술입니다.
맛있네.
어이,
아, 맞아. 소주가 빠져없구나.
아유, 야.
형님, 저 한 입도 안 먹었는데 바로 쏘더라고요.
아, 먹기 전에 먹어야지, 이거 술은.
아, 맞아?
그럼, 맞지.
그럼.
자, 지금 오늘 여기가 굉장히 추워가지고 형님들이 진행이 좀 빠른 점 이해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 자, 오늘 그리고 집에 갈 때는 곽 PD님이 운전하시니까 괜찮아요. 자,
와. 자, 자, 자.
아, 왜 이렇게 쓰지 오늘?
추워서 그런가 봐.
전 단대 형님.
자, 여러분들 칼국수 한번 먹어볼랍니다.
와, 맛있다.
와,
자, 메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라면만 넣어 먹다가 칼국수 넣어 먹으니까 또 다르네.
완전 다르지.
응. 오늘 메기 10마리 잡는다 그랬는데 <laughs> 이 메기 이름이 10마리였어요, 여러분들.
10마리 봤잖아. 아, 못 봤지?
그러죠.
10마리도 못 봤어요.
소리만 들었어. 메기다, 메기다. 저 소리만 들었지.
10번 들었지.
그러죠. 확실히 이래서 민물 쪽은 향이 센 향신료들을 많이 넣는구나. 이거 잡으려고.
아, 이거 바다고기 드셨던 분들은 못 먹을 거예요.
이 칼국수는 맛있는데 고기는 와, 내가 먹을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좀 했습니다. 이거 사실대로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또 먹다 보니까 또 적응이 되는 것 같기도 하고 기분에.
이 정도면 안 나는 편인데?
그치?
네, 진짜 안 나는 편이니까요.
안 나지? 아, 이거 거의 안 나는데, 마초님이 지금 좀 이게 처음 먹다 보니까 예민하신 거예요.
자, 40년을 살면서 민물 메기를 처음 먹어봅니다.
민물 고기를 처음 먹은 거야?
응. 아니, 민물 고기는 먹어봤어요. 옛날 피레미 어렸을 때 뭐 은박지에 구워가지고.
아, 먹어봤어요? 아, 그거 냄새 안 나지?
그건 아예 냄새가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그럼 이번에 형님 메기 드셔보시니까 다음에는 뭐 가물치 이런 걸로 형님.
응. 응. 아니, 민물이 이제 앞으로 없는 걸로 해. <laughs>
자, 오늘 2조합 마지막이에요.
남은 술 좀 줘. 이건 맨정신에 안 돼. <laughs>
흙내를 또 제거하는 데는 또 요만한 게 또 없거든요.
그러지. 아, 근데 살을 좀 더 먹어봐야 되겠다. 진짜로.
이쪽 살코기 드세요.
아, 여기 있어, 여기 있어.
마초 형님 먹을 걸 마다하네.
아, 원래 소식하시는 분이었어?
마초 형님이 별로 먹는 거 안 좋아해요.
그러죠.
아,
저는 술을 좋아해서 살이 찌는 겁니다. 아, 이게 왜 내가 그걸 느꼈냐면요, 형님. 아까 껍질이랑 같이 먹어서 그러구나.
아, 껍질에 약간 비린 그런 게 있어?
껍질이랑 먹었는데 살만 먹으니까 아무 맛도 안 나네. 그냥 꼬신 맛이네. 그럼 이제 비껴갖고 먹어야 되겠다.
약간 오늘 조림처럼 됐어.
형님, 제가 무 먹어봤거든요?
안 익었어?
안 익었지?
약간 아삭거려요. <laughs>
딱 봐도 그래, 지금. 나 오늘 마리오 좀 어울리나?
오늘 그냥 슈퍼마리오예요, 형님.
오늘 댓글 난리 나겠는데?
<laughs> 수염이 좀 더 지내야 되는데 담배도 하나 물고. <laughs>
그거 뽀빠이 아니에요, 형님? 형님, 슈퍼마리오는 비흡연자예요.
아, 그래? 몰라, 우리 때 슈퍼마리오는 담배 폈어. <laughs> 나는 슈퍼마리오 3까지 해봤거든. 너는 알 거 아니냐? 슈퍼마리오 3 다음에 뭐야?
저는 슈퍼마리오는 게임을 안 했습니다, 형님.
아, 그래?
<laughs> 더 좋은 게임 나와가지고, 형님. 저 때는 뭐 포켓몬스터죠, 무조건, 형님.
형님, 포켓몬스터 아세요?
알지. 피카츄 알지? 씩 지져불지. <laughs> 자, 여러분들 오늘 제가 생전 처음으로 민물 족대질을 도전했습니다. 물론 손에 족대는 하나도 없었어요. 그냥 따라가기 바빴습니다. 아, 진짜 이거 정말 쉬운 건 아닙니다. 한 마리가 너무 너무 빨라. 물 안에서는 뭐 거짐 총알이기 때문에 뭐 진짜로 이건 잡아본 사람들만 잡을 수 있는 그런 거다. 그리고 또 오늘 이렇게 또 매운탕도 먹어봤는데, 야, 모르겠어요. 민물이 또 처음이다 보니까.
아, 모르겠.
아, 이거 맛있다고 말하기 힘들어요. 이것도 정직하게 얘기해 줘야 됩니다. 진짜로. 아, 맛있다기보다는 그냥 고소하다. 여기가 맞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뭐 다음번에는 더 다른 또 민물도 도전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좋은 영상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이렇게 시청해서 감사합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자, 들어가세요.
장어 가시죠, 다음에.
장어 가야죠.
네.
네.
장어도 조금.
그래도 걔는 먹는 재미라도 있어. 먹으면 내가 뭐가 커질 것 같고 그런 재미가 있거든요. 요거는 바로 쪼그라들어 보네. <laughs>